이천이십사 년 이월 사일 최신 기출문제 이론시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 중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따른 재무제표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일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재무제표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보기 일 번 현금흐름표 있고, 주석 있고, 이 번에 사 번에 재무상태표 있고요. 이렇게 빠진 것을 보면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자본변동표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다음 중 정액법으로 감가상각을 계산할 때 관련이 없는 것은? 자, 정액법 공식을 한번 써볼까요? 감가상각 공식, 취득원가 빼기 잔존가치 먼저 계산하시고 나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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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연수 이렇게 되죠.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다음 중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에 나타나지 않는 항목. 네, 이런 문제 푸실 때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시는 분은 프로그램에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 클릭하고 푸셔도 돼요. 정답은 이 번이죠. 자기 주식은 자본조정이기 때문에 이게 나타나지 않아요. 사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중 수익 인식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일 번 위탁 매출은 위탁자가 수탁자로부터 판매 대금을 지급받은 때 수익을 인식한다. 어, 언제 수익을 인식하라고 되어 있냐면 수탁자가 제삼자에게 판매한 돈을 받은 때가 아니라, 그래서 제삼자에게 판매하는 때를 제삼자한테 팔았으니까 그때 위탁자의 물건이 팔려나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를 수익으로 인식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번 틀렸습니다.
이 번에 상품권 매출은 상품권을 회수하는 때를 수익으로 인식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품권을 발행할 때가 아니라 상품권을 회수할 때 물건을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삼 번 단기 할부 매출은 상품 등을 판매, 인도한 날에 수익을 인식한다. 그렇습니다. 할부는 물건을 인도한 날, 네, 대금을 받은 날이 아니라. 용역 매출은, 용역은 이제 서비스 쪽인데요. 진행 기준에 따라 수익을 인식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을 보겠습니다. 다음 중 계정 과목의 분류가 나머지 계정 과목과 다른 하나는 무엇인가? 정답 일 번 임차보증금이 되겠습니다. 얘는 기타 비유동 자산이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보시면 무형자산 쪽에서 보셨죠? 무형자산이 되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다음 중 자본의 분류 항목의 성격이 다른 것은? 자, 보기 보시고 정답은 네, 삼 번이 되죠. 자, 나머지 보기에 있는 내용은 자본 조정이고요. 삼 번은 자본잉여금입니다. 네, 자본잉여금은 자기주식 처분 이익 외에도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얘네들이 있습니다. 칠 번 실제 기말 재고자산 금액은 오천만 원이지만 장부상 기말 재고자산의 금액이 사천오백만 원으로 기재된 경우 해당 오류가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그럼 보면은 기말의 재고가 예, 적게 기록됐죠. 보시면 그러면 기말의 재고자산 자산이죠. 예. 예, 자산의 과소 적게 기록됐다. 예, 감소했다. 이거 지문에 맞춰서 써볼게요. 자, 기말의 재고자산 조금밖에 안 남았다고 해놨으니까 실제보다 그러면 더 많이 팔려나갔다는 얘기죠. 그럼 매출원가는 어떻게 돼요?
과대 증가되겠죠. 매출원가는 여러분 비용이라는 거 아시죠? 이거 비용. 비용을 너무 많이 잡았으니까 거기에 따른 당기순이익은 보기에 당기순이익이 나와서 예, 적게 잡히겠죠. 과소. 당기순이익은 발생되면 자본에다 더하는 건데 자본도 적게 잡히겠죠. 감소. 그 차액은 예, 오백만 원 차액이니까 오백만 원 가지고 계속 숫자 써놨네요. 그럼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맞는 말이고, 예, 맞는 말이고, 예, 이렇게 맞는 말이죠. 예. 이렇게 고쳐야 되겠죠. 팔 번. 다음의 거래를 회계 처리할 경우에 사용되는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은 칠월 일일 투자 목적으로 영업활동에 사용할 예정이 없는 토지를 오백만 원에 취득하고, 여기까지 읽으면 정답 나오죠. 투자 부동산 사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 다음 중 원가의 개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원가 개념 일 번. 관련 범위 밖에서 총원가는 일정하다. 관련 범위 내에서 총원가가 일정한 겁니다. 여러분. 관련 범위 내에서. 관련 범위 밖에서는 일정하다고 말할 수가 없겠죠. 범위 바뀌니까. 이렇게 변동성이 있어요. 범위 밖으로 가면. 이 번. 매몰원가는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렇죠. 과거 의사결정에 다 소모한 원가잖아요. 삼 번. 관련 범위 내에서 단위당 변동원가는 일정하다. 그렇죠. 변동원가 그래프 그려보면, 자, 단위당 변동원가가 이거잖아요. 이거 이거 여기 이 부분이잖아요. 일정하죠. 사 번. 관련 원가는 대안 간의 차이가 나는 미래원가로서 의사결정에 영향을 준다. 그렇죠. 의사결정에 영향을 준다고 해서 관련 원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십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제조원가 명세서의 명세서에서 제공하는 정보가 아닌 것은?
네, 이런 거 푸실 때 제조원가 명세서에 뭐뭐 있는지 생각이 안 나시면 프로그램의 제조원가 명세서 클릭하고 푸셔도 돼요. 이론하고 실기를 같이 시험 보고 있어서 이렇게 이론 실무를 같이 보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릭하고 한번 보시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매출원가는 손익계산서에 표시돼요. 손익계산서 항목입니다. 십일 번. 다음 중 보조 부분 원가의 배부 기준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이거 따질 때 인과관계에 맞춰서 따지시면 돼요. 건물의 관리는 면적으로 따지시면 되겠고, 인사 쪽은 급여 총액이 아니라 종업원 수로 따지면 되죠. 종업원 수. 그래서 종업원 수. 예, 사원수로 따지시면 되겠고, 전력은 전력 사용량으로, 수선은 수선 횟수로 따지시면 되겠어요. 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다음 자료를 토대로 선입선출법에 의한 직접 재료 원가 및 가공 원가의 완성품 환산량을 각각 계산하면 얼마인가? 예, 공식을 써놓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선입선출법은 단기 거만 가지고 계산하는 거예요. 평균법은 전기 거 포함해서 계산하는 거고, 전기 거 포함해서 평균 내서 하는 거고, 따라서 완성품 환산량의 공식이 공식에 오셔야 돼요. 단기 완성품 수량에서 완성품 수량, 예, 여기 보이죠? 예. 단기 거 완성된 거에는 전기께 포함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단기에 완성된 거에는, 예, 전기에 작업한 거 있으면, 그래서 그걸 빼요. 기초 재공품 환산량을 빼고, 단기 것만 가지고 계산해야 되니까. 단기에 완성된 거에는 전기께 완성 안, 아, 안 해가지고 넘어와서 완성된 게 있으니까 빼주는 거고, 그 다음에 기말 완성이 안 된 거 작업한 만큼 더해줘야 되죠. 그걸 환산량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기말 재공품 환산량. 자, 두 개 다 구하라고 그랬네요. 아, 재료는 공정 초기에 전량 투입되고, 항상 이걸 읽어봐야 돼. 백 퍼센트 투입됐고, 가공 원가는 공정 전반에 걸쳐 균등하게 발생된다. 이게 가공 정도를 말하는 거죠. 이 정도. 칠십 퍼센트 가공, 삼십 퍼센트 가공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직접 재료 원가부터 구해볼게요. 직접 재료 원가는 저 공식에다 대입하는 거예요.
삼만 개부터 시작되죠. 완성품 수량 기초거 빼야 되죠. 여기 오천 개 곱하기 이 환산량 구하는 공식이 여러분 환산량 있잖아요. 완성이 안 된 수량에다가 완성이 안 된 수량 여기 여기에다가 완성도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재료는 전량 투입됐으니까 백 퍼센트죠. 여기에다 플러스 기말 거, 기말 거 여기 보이네요. 곱하기 백 퍼센트. 그러니까 전량 투입되면 그냥 계산하면 돼요. 삼만 빼기 오천 더하기 만. 그 다음에 가공원가를 구해볼게요. 가공원가는 완성된 삼만 개에서 기초거 빼야 되는데 가공이 칠십 퍼센트까지 됐다고 이렇게 칠십 퍼센트, 기말 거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각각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직접 재료원가, 완성품 환산량은 삼만 오천 개, 가공원가는 이만 구천오백 개가 계산되게 됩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다음 중 우리나라 부가가치 세법의 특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일 번 소비지국 과세원칙 맞고요. 생산지국 과세원칙, 네, 일 번이 맞으니까 이 번 틀리죠. 네, 정답 전단계 세공제법, 그다음 간접세 맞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일단 뭐 물세 뭐 이런 것도 나오고 국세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죠. 이십사 번 다음 중 부가가치 세법상 과세기간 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일 번 사업 개시일 이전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한 경우에 최초의 과세기간은 그 신청한 날로부터 신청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까지로 한다. 네, 맞아요. 이 번 사업자가 폐업하는 경우 과세기간은 폐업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개시로부터 폐업일까지로 한다. 그렇죠. 예. 맞고요. 삼 번 폐업자의 경우 폐업일이 속하는 과세기간 종료일부터 이십오 일 이내에 확정신고를 해야 된다. 폐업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로부터가 아니라 폐업이 속하는 그 달에 말일부터, 그 달의 말일부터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입니다. 폐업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사 번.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이다. 그렇습니다. 간이과세자는 일 년으로 돼 있죠. 네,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매입세 공제가 가능한 것은 일 번 사업과 관련하여 접대용 물품을 구매하고 발급받은 신용카드 매출 전표 매입세. 이거 불공이죠? 예, 안 됩니다. 접대와 관계돼서 발생된 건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이 번 제조업을 영위하는 법인이 업무용 소형 승용차 천구백구십팔 씨씨 유지비용을 지출하고 발급받은 현금상의 매입세. 이것도 불공이죠. 예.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입니다. 예, 천 씨씨 이하는 되는데 예, 천 씨씨 초과되는 건 안 되므로 공제되지 않겠습니다. 삼 번 제조부서의 화물차 수리를 위해 지출하고 발급받은 세금계산서의 매입세. 이거는 공제되죠. 정답 삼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 번 회계부서에서 사용할 부품을 구매하고 발급받은 간이영수증에 포함되어 있는 매입세. 간이영수증은 공제 대상이 아니죠. 네. 자, 다 풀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